안녕하세요. 어, 주식 등대지기입니다. 팔월 삼일 어, 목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요, 어, 어제 미국 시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어, 상당히 걱정이 컸는데요. 어, 그걸 감안했을 때 상당히 좋은 시장이었다. 선방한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어, 시장이 좋지 않았다가 종가 무렵에 배터리 소재주 쪽으로 이렇게 강하게 반등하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플러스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생각보다 어, 상당히 좋은 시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거래소는 마이너스 영 점 사이 퍼센트, 이천육백오 포인트입니다. 이천육백은 어, 지지가 좀 됐죠. 코스닥이 일 점 일육 퍼센트 올라서 구백이십 포인트. 그래서 코스닥이 배터리 소재주 쪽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플러스 일 점 일 퍼센트니까 대단히 어, 강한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시장에 힘을 보여주는 거래대금 보면요. 거래대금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어, 거래소 코스피가 십사조 육천억입니다. 그래서, 어, 어제 십육조에 비하면 좀 이렇게 줄기는 했지만 십오조를 강세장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어, 거래대금만 봤을 때는, 어, 강세장 면모를, 어, 보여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코스닥은 십이조 구천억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십일조에 비하면 한 일조 정도 늘었죠. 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어, 이런 쪽으로 대량 거래가 되면서 강하게 반등하면서, 어, 코스닥은 거래량이 좀 늘었습니다. 시장 규모로 봤을 때 상당한, 어, 물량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다음에 이제 보면은요, 그래프를 봐야 될 텐데요. 그래프를 이제, 어, 보면은 지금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이십일 이동평균선이거든요. 근데 어제 오늘 이렇게 음봉이 나기는 했지만 여전히 이십일선 위에 이렇게 일봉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음봉이긴 하지만 최악은 아닌 것 같다. 이십일선에서는, 어, 이렇게, 어, 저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자세하게 지금 안 보이실 텐데요. 밑에 이렇게 이십일선 밑으로 살짝 꼬리가 나 있습니다. 밑으로 흘러내렸다가 종가에 이렇게 올려붙었다 그런 얘기인데요. 아, 제가 보기에는 그래프만 놓고 봤을 때 최악은 아니다. 물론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아주 나쁜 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하루 분봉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어떠십니까? 보시기에 어제부터, 어, 오늘 오전까지 이렇게 쭉 밀리다가 오후 들어서 거래소, 어, 거래소가 이렇게 살짝 반등해 줬습니다. 이런 거는 좋은 모습이죠. 어쨌든 내일 시장을 좀 기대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본 김에 좀 더 긴 시각으로 어, 어, 다음은 이제 시장 수급입니다. 오늘은 개인들만 거래소에서요 팔천백이십억 매수 우위했습니다. 반면에 기관이 육천칠백억 매도 우위했어요. 굉장히 많이 팔았고요. 외국인들이 천오백억 매도 우위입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최근에 연기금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많이 팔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개인들이 오늘 거래소에서 팔천백억 정도 매수 우위한 거는 상당히 큰 물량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다음에 이제 고객 예탁금 보면은요, 아, 오십칠조 천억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번 달 들어서 근한 칠조 정도가 이렇게 돈들이 많이 유입이 됐습니다. 아, 이제 물론 이게 후행성이기는 하지만 시장이 이렇게 오르고 나서 좀 늦게 들어오기는 하지만요. 어쨌든 돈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다는 거는 시장의 수급이 많이 좋아졌다. 어, 플러스 요인이다. 좀 기대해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신용융자 금액 같은 경우는 십구조 칠천억, 여전히 신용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장이 좀 주춤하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매물 부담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미수금 잔고가 어제만 해도 칠천이백억이었는데 오천팔백억으로 한 이천억 정도가 이렇게 대폭 줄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시장 특징 중에 하나가 미수가 이렇게 굉장히 많은 건데요. 장이 좋지 않을 때는 여기 이제 전부 급매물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미수가 많은 건 어쨌든 시장 수급에 좋지 않, 않은 그런 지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주식형 수익증권 펀드는 이렇게 금년 초부터 지금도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늘고 있습니다. 펀드 쪽으로는 돈들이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런 것들은 지금 시장을 그런 대로 좀 기대감을 갖게 하는 그런 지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수급에서 아주 중요한 그런 부분이다 생각을 해요. 엠엠에프 증시 주변 자금이라고 그랬죠. 이것도 지금 보시면 백팔십이조 절대금액도 굉장히 많고요. 최근 한 달 동안 조금 이렇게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죠. 시장만 된다고 그러면 들어올 증시 주변 자금은 풍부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해외 시장입니다. 어제 미국 시장이요 뒤늦게 신용 그 등급 하향한 그 영향이 시장에 이렇게 좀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 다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구팔, 이렇게 그래프 보시면 어 이렇게 우상향하다가 음봉이 하나 이렇게 길쭉하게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나스닥도 어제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니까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다. 어, 여기서 이제 눈에 띄는 거는 이십일선 밑으로 이렇게 흘러내렸죠. 어, 어쨌든 음봉이 어, 그렇게 썩 좋은 모양은 아니다. 모처럼 이렇게 어, 조정을 좀 깊게 받는 모습이다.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특히 반도체 쪽이 음봉이 이렇게 길쭉하게 이십일선에 이렇게 딱 닿아 있네요. 어, 다음에 오늘 이제, 어, 일본 시장 니케이 마이너스 일 점 육팔 퍼센트. 어, 그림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죠. 미국, 일본 시장이 그동안에 급등세 후에 근한 두 달 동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대만 마이너스 일 점 팔오 퍼센트. 대만도 모양이 우리 시장하고 비슷합니다. 큰 폭 빠져줬습니다. 독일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프랑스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전체 시장, 어, 패턴이요, 미국 시장하고 비슷하죠. 급등 후에, 어, 강하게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입니다. 상해, 어, 플러스 영 점 사 퍼센트. 상해는 많이 빠지다가 최근에 이렇게 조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항생 홍콩 지수 플러스 영 점 이팔, 어, 다 비슷하고요. 미국 시장 그 빅테크 주식들 중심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봐도 그냥 들어오죠. 보통 한 이 퍼센트씩 이렇게 빠져줬습니다. 어, 애플이 일 점 오 퍼센트, 테슬라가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테슬라가 조금 이렇게 망가지는 모습이죠. 이십일선 밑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어, 저점을 깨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알파벳 A, 구글이죠. 이것도 고개를 좀 숙인 모습이고요. 메타, 페이스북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다 그림들이 다 비슷합니다. 아마존 이 점 육 퍼센트. 어, 평균적으로 한 이 퍼센트, 어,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그동안의 급등세가 좀 이렇게 주춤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네, 오늘 시장은, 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지만, 어, 해외 시장 감안했을 때 우리 시장이 상당히 선방한 그런 시장이었다. 어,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썩 좋은 시장은 아니었지만요. 어, 개별성으로 특히 제약 바이오, 어, 이런 초전도체 이런 쪽으로는 오늘 매기가 활발했습니다. 어, 먼저 이제, 어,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약 바이오 쪽에서, 어, 특히 이제 삼성 바이오 제가 이렇게 강하게 추천을 드렸는데요. 요게 제약 바이오 제가, 어, 종목들 이렇게 넣어놓은 건데요. 보시기 어떻습니까? 이렇게, 어, 일봉으로 봐도 이렇게 전부 양봉이 났죠. 아침 시세 대비했을 때 종가가 많이 이렇게 오르고 끝나줬다 이런 모양입니다. 어, 보통 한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렇게 안팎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이런 원인은 뭐 이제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제약주들이 먼저 이렇게 좀 올라줬고요. 유한양행이나 삼성바이오로직이나 이런 것들이 올라줬고, 최근에는 코로나가 다시 상당히 광범위하게 다시 이렇게 재발하고 있다. 그런 뉴스들이 지금 간간히 나옵니다. 제 주변에서도 보면 코로나 그 경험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걸로 봤을 때 그동안에 조금 이렇게 좀 주춤했다가 다시 이렇게 얘기가 좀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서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 조금 매기가 붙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일주일 전부터 이렇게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제가 추천을 잘 드린 것 같아요. 아마 사신 분도 좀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삼성바이오를 제약바이오 중에서 이제 탑으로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어, 제약바이오 쪽이 어쨌든 실적으로는 아직 이렇게 내세울 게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신약 개발이라든가 이런 것들도요. 어찌 보면 물론 이제 현실성이 있는 것도 있지만 뜬구름 잡는 식, 아직까지는 어, 가시적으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걸 가만히 있을 때 어, 그래도 삼성바이오로직은 어, 그 실적으로나 또는 또 현재 그 예를 들어서 공장들 계속 증설해 가고 있죠. 캐파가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시밀러 쪽에서는 어쨌든 어, 글로벌 일 위 업체입니다. 어, 이런 걸로 봤을 때 프리미엄을 줄만하다. 특히나 어, 삼성그룹 어, 이 브랜드가 어, 그 대단하죠. 어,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 이렇게 추천드렸는데 어, 오늘도 이제 이렇게 좋지 않은 장에서 이 점 이팔 퍼센트 올라줬습니다. 그래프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어, 제가 이제 그래프 보고 어, 가격으로 아주 매력이 있다. 어, 요 가격대면 들어가서 사볼 만하다 그러면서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요. 쭉 보면 근 한 일 년 동안 이렇게 우하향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팔고 나갔을 것 같아요. 이 주식이. 그동안에 배터리 소재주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좋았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팔고 그쪽으로도 많이들 갔을 것 같은데 그 끝무렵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기를 요 국면이 매집 국면인 것 같다. 좀 사고 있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렇게 거래량 봐도 이렇게 보시면 좀 불쑥 솟아있죠. 그래서 아직은 그렇게 시세가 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매집할 때 같이 좀 들어가서 사보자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조금 제가 시장이 굉장히 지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선택할 수 있는 종목이다 해서 바이오로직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요 매물대요. 요 녹색선, 요게 매물 집중되죠. 지금 거기를 지금 거의 이렇게 벗어나는 모양새입니다. 무슨 얘기냐 그러면 가장 그 이게 방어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일종의 이 매물 집중대를 벗어나게 되면 여기 녹색선 이렇게 보시면 요 위로는 굉장히 짧아요. 이 녹색선이. 그러니까 어 여기를 벗어나게 되면 상당히 어 급상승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어 실적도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삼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좋아지고 있고요. 어 어쨌든 일 위 기업이고 삼성그룹이고 이런 것들을 좀 프리미엄으로 줄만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다른 제약 바이오주에 비해서 저는 삼성바이오 쪽에 조금 점수를 더 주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요 매물대 벗어난다고 그러면 조금 더 탄력이 붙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으로는 아직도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에는 더존비즈온. 아마 댓글 보면 아주 그 원성이 자자한 그런 댓글들이 많은데요. 어, 그럴만도 하죠. 어, 이해가 됩니다. 마음고생이 오죽했겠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거를 아주 오랫동안 이렇게 좀 이렇게 저점 매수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동안에 에, 전혀 반응이 없다가요. 오늘 이렇게 에, 외국인들이 한 십이만 주, 기관이 한 십사만 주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최근 한 사, 오일 동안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조금 사는 거가 보이시죠? 아마 이거를 실적에 대한 얘기를 좀 듣고 들어온 거 아닌가 그런 생각 들고, 들고요. 오늘 그 아마 뉴스 보셨겠죠? 더존비즈온 가지신 분들. 오늘 그 실적 공시를 했는데요. 연결 기준했을 때 매출이 팔백사십구억, 요게 전년 대비 한 십삼 퍼센트 좋아진 거고요. 영업이익이 백육십오억, 그래서 전년 대비했을 때 한 삼십오 퍼센트 좋아진 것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단한 실적이죠. 더존비즈온이 이렇게 주가가 재미가 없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거가요, 국내 시장에 이렇게 머물러 있기 때문에 성장성에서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성장성에서 점수를 좀 박하게 주다 보니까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그럼에도 이렇게 주가가 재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훨씬 더 그 주가가 많이 빠진 것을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이때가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 날 십삼만 육천 원을 찍고 나서요, 삼 년 동안 이렇게 빠져가지고 최근 한 일 년 동안 이렇게 횡보했는데 말이 횡보지 또 이렇게 우하향하면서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때 사서 지금까지 가지신 분들이라고 그러면 대단하신 분들이다 이런 생각은 드는데요. 아마 손이 대부분 다 바뀌지 않았을까 싶기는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가격은 말 그대로 그래프가 이렇게 보여주듯이 워낙 많이 빠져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어, 한번 들어가 볼 만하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어, 최근 그래프 보십시오. 어, 방향을 확실히 이렇게 좀 튼 모습이 보이시죠? 그래서 오늘 십오 퍼센트나 올라줬기 때문에요. 이제 실적 얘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주긴 했는데, 이런 거는 이제 바닥을 확인시켜준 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어, 하락하다가 여기서 약간 눌림목 분위기도 좀 나요. 급등하기 전에 마지막, 어, 이렇게 물건을 떨어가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급등세를 이렇게, 어, 전환한다고 그러면 여기가 확실하게 눌림목이죠. 마지막에 못 견디고, 어, 이렇게 터는 사람들 물량을 다 뺏어서, 어, 급등시키는 그런 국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하나 이제 요때 이때가 삼월달입니다. 금년 오만 삼천 원까지 한 오십 퍼센트를 단기간에 이렇게 올렸던 적이 있습니다. 거래도 이렇게 수반을 하고요. 요게 이제 미스터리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이제 오르고 보면 그 미스터리가 왜 그랬는지도 이유가 나올 수도 있겠어요. 무슨 호재가 있을 수도 있고, 어, 실적은 이제 오늘 나왔기 때문에, 어, 이런 실적도 제가 보기에는 만만치 않은 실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십 퍼센트 넘게 영업이익이 이렇게 좋아졌고요. 최근에 보면 신사업 쪽에서 굉장히 다양하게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또 이제 회사 얘기로는 하반기 실적은 더 좋아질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사분기는 어, 일, 이분기보다 더 좋아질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오랜 침체에서 벗어난다고 그러면 주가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나. 일단은요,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이렇게 매물대가 아주 길쭉하죠. 여기 한 삼만 오천 원 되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제가 보기에 당장에 좀 올라줄 수 있는 그런 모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가 시총이 한 일조가량밖에 되지 않는데요. 자사주를 지금 천억 정도 매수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경영권 방어 차원도 아닌 것 같고요. 요것도 아마 조금 지나면 왜 그렇게 많이 샀는지 우리가 이유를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존비즈온 아까 그 삼성바이오하고 그래프가 비슷해요. 이렇게 많이 오랫동안 쉬었기 때문에 횡보를 오래 한 주식들은요, 올라갈 때 굉장히 야무지게 올라가는 맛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감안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에는요, 어, 초전도, 전도체 관련, 어, 주식들이 최근 한 삼 일간 이렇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어, 많은 매물은 받았지만, 어, 상한가가 무너진 것들도 있고 상한가가, 어, 이렇게 마지막에 이어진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런 주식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드는 생각은요, 어, 이제 이 초전도체 관련해서 이 논문이, 어, 맞든 틀리든 그거를 떠나서 주식이라는 거는, 어, 꿈을 먹고 산다 하는 게 오늘 새삼 이렇게 좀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요거 지금 상한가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그 논문의 진위를 알 수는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나름대로 거기서, 어, 이렇게 꿈을 찾아서 이렇게 주식을 산 거 아닌가. 아, 예전에 제가 이렇게 경험 말씀드리면요, 한 이십 년도 넘었을 것 같은데요. 한때 금강산 생수 수입한다고 그래서 주식이 한 열 배 오른 적이 있습니다. 그건 한 달간 매일 상한가 쳤던 기억이 나요. 제가 오래돼서 그 종목 이름도 잊어버렸는데요. 금강산 생수라는 게 그때 제가 생각할 때도 그게 좀 터무니없어 보인다. 또 거기 물이 그렇게 특별할 수도 없는데 주가가 열 배씩 올라가는 거는 좀 이상하다 그런 생각을 가졌거든요. 근데 결과는 어쨌든 열 배가 올랐다는 거죠. 그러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아마 지금 초전도체 관련하고도 비슷한 성격일 수도 있는데요.
매연 저감 장치 개발했다고 그래가지고요. 그러니까 자동차 그 공해 얘기가 한참 나왔을 때 얘기인데요. 그거를 달게 되면 매연이 없어진다. 이제 지금 생각하면 상식적으로 그게 어려운 얘기죠. 매연이 이렇게 나오는 걸 없앤다는 게 쉽지 않은 얘기인데, 그때도 제가 지금 생각하니까 종목이 생각이 안 나요. 근데 그때도 한 열 배 단숨에 올랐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말씀 왜 드리냐고 그러면 주식이라는 게 그렇게 합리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다. 이 꿈을 먹는 거기 때문에요. 어, 아마 이거 들어가신 분들도 그게 되리라고 믿고 하시는 분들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일종의 이제 세력주죠. 어, 돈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어, 이제 밀어붙이는 건데요. 오늘은 그래도 좀 매물이 나오면서 아마 사는 사람들한테 살 기회도 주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런 주식이 진위가 밝혀지기 전에는 들어가서는 안 된다 하는 것도 저는 그것도 조금, 어, 백 퍼센트 맞는 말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주식이라는 게 그런 게 있다는, 허황된 게 있다는 얘기죠. 현실에서 약간 이렇게 벗어난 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꿈을 먹고 간다 이제 그런 얘기인데요. 어, 이게 아직 그 진위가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주식은 이렇게 간다는 얘기죠. 어제 미국에서도 관련주가 하루에 육십 퍼센트 올랐다고 그래요. 이런 걸로 봤을 때 이런 주식을, 어, 완전히 이렇게 도외시하면 안 된다. 예를 들어서 자기 돈이 한 일억이다 그러면 한 오백만 원 정도는 한 해볼 필요는 있죠. 어, 물릴 각오하고요. 어, 그래서, 어, 이런 주식들도, 어, 도외시할 건 아닌데, 근데 오늘 이제 삼 일째 상한가를 찍었기 때문에요. 어, 제가 보기에는 지-, 오늘은 좀 위험하다 생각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상한가 한 번 정도 수익이 났다고 그러면, 어, 이제는 좀, 어, 정리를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여기서 드리고 싶은 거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허황돼 보이는 그런 꿈 같은 얘기들도요, 시장에서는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런 것도 우리가 좀 감안할 필요가 있다. 너무 도외시해서는 안 된다. 시류를 조금 우리가 따라갈 필요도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물론 물량을 아주 작게 해야 되겠죠. 부담 없는 수준에서. 다음에는 에스피지가 오늘요, 로봇 관련주들이, 어, 이렇게 보시면 다들 이렇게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크게 빠진 건 아니지만 이, 삼 퍼센트씩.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한 삼 점 사 퍼센트 빠져줬는데요. 그래프 모양으로는 뭐 대세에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만 오늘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어, 레인보우, 아니 저 에스피지가요. 그래서, 어, 로봇 중에서는 역시 top pick이다 하는 거를 오늘 또 지금 새삼 느끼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어, 그래프 모양이 아주 예뻐, 예뻐요. 어, 에스피지가요. 앞에 저점하고 이렇게 같이, 예, 이렇게 쌍봉, 아니 쌍바닥 모양을 보이면서 어, 바닥에서, 어, 이렇게 좀 올라주는 맛이 굉장히 좀 그 좀 편안하죠. 그렇게 불안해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모양에서는 사람들이 쉽게 팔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급에서 아마 그런 안정감 때문에, 어, 오늘 좀 매수가 좀 들어오지 않았나 싶고요.
어, 가격으로는 제가 봤을 때 사만 원에서 지금 얼마입니까? 오늘 삼만 이천 원이니까요. 어, 고점 대비했을 때 아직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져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어, 아직도 매수 가격으로서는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에 이제 이티에프 그 설정이 되면서 로봇 관련주 중에서 에스피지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비중으로 이렇게 들어갈 것이다. 아마 삼성 이티에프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한 오 퍼센트 정도. 대표 종목으로, 어, 이렇게 편입이 되는 거 이 자체도 수급에서 굉장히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에스피지는 여전히 로봇 관련주 중에 어, 대표로 좀 이렇게 꼽아볼 만하다. 아직 안 가지고 계시다 그러면 로봇 관련주 중에서 어, 이런 정도 하나 좀, 어, 조금 사놓고, 어, 넣어놔도 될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오늘은 종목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전체 시황은, 어, 제가 보기에 최악은 아닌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오늘 이제 종가 무렵에 이렇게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중심으로 해서 강하게 이렇게 반등해 주는 거는, 어, 우리 시장이 아직도 매수 기조가 좀 탄탄한 그런 시장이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예탁금 지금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요. 거래 대금도 근한 십오조가량 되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시장의 기초 체력이 아직도 여전히 강하다. 아, 이런 시장에서는 많이 밀리면 강하게 좀 들어올 수 있는 수요가 있다, 이런 얘기죠. 오늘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그런 수요들이 강하게 이렇게 좀 들어온 것 같아요. 어, 그와 같이 나머지 최근에 에이아이나 또 그 반도체 관련 주식들 좀 주춤하면 좀 매수가 좀 들어올 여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시장은 그렇게 나쁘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늘 이만 마치고, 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